감기 걸린 게 2달 일주일 됐어요. 근데 이제 한 달쯤 돼서 감기가 왜 이렇게 안 낫나 하고 이비인후과를 갔더니 축농증이 됐어요. 축농증 약을 한 달 먹었는데 아직도 완치는 안 됐어요. 그러면서 기도하다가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드렸습니다. 무슨 회개 기도를 드렸느냐 하면, 한 석 달 전에 광성교회 SBS PD 했던 여자 집사님이 와서 이제 시낭송을 제가 300수 하려고 전부 시낭송을 할 걸 이렇게 뽑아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녹음을 하면 자기가 음악을 넣고 해서 시낭송을 만들기로 그렇게 했는데, 그것을 지금 기다리는데 지금 이제 감기 걸리고 해서 못했거든요. 그런데 뭐가 생각이 났느냐 하면, 거룩한 빛 운정교회에서 4시간만 저보고 성경을 낭송해 주시면 그 AI 기술로 성경 전체를 똑같이 제 목소리로 성경을 만들 수 있대요. 성경 전체를. 신기한 일이죠. 그게 지금 AI 기술이 그런 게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들은 지가 한 6개월 됐는데 그것을 까마득히 잊고 있다가 기도하다가, 하나님, 이렇게 좋은 일을 위해 시간과 몸을 드려야 되는데 그런 것 까마득히 잊고 있다가 이렇게 축농증까지 걸려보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시간과 몸을 드리지 못한 것 이제 회개하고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서 나으면 바로 이제 성경 낭송 4시간 하는 것하고 시낭송 녹음하는 거, 이제 그런 것들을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대림절 마지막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대강절, 강림절 그렇게 하는데, 대자는 기다릴 대자, 강자는 내릴 강자, 림자는 임할 임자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위로부터 임하시는 분을 기다리는 절기를 대림절, 대강절, 강림절이라고 말합니다. 요게 24일까지인데요. 오늘까지인데 그 네 주를 역산해 올라가서 4주 동안을 대림절을 지내요. 그럼 대림절의 상징은 뭐냐 하면 촛불을 첫째 주일날 하나, 둘째 주일날 둘, 셋째 주일날 셋, 넷째 주일, 오늘 넷째 주일이기 때문에 네 개를 불 밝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초 보셨죠? 이게 대림절 장식이에요. 그러면 이 초를 어떤 색깔부터 켤까요? 첫 주에 하나 켠다고 그랬잖아요. 어떤 색깔부터?
어두운 색깔, 진보라부터 불을 켜는 거예요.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래 점점 예수님이 오실 날 밝아오는 것을 하다가 성탄절 날은 저 네 개를 치우고 큰 왕초 하나를 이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상징해서 켜는 그런 것이 교회의 절기 장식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원교회력은, 교회의 시작은 대림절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제가 광성교회 목회할 때 교회의 시작을 12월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왜? 교회의 절기는 언제부터 시작한다고요? 대림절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그래서 12월부터 11월까지를 회기연도로 그렇게 한 것은 교회력을 따라서 그렇게 한 것이다. 자, <clears throat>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셨어요? 베들레헴 말구유에서. 그럼 왜 나사렛에서 자라셨는데 베들레헴을 가셨냐? 그때 로마의 황제가 아우구스투스라고 하는 황제인데 전 로마가 다스리고 있는 영토에 호적령을 내렸습니다. 인구조사를 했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자기 본적지에 가서 호적을 하라 이렇게 명을 내렸어요. 그래서 나사렛 저 북부의 갈릴리 나사렛에서 살고 있던 요셉과 마리아가 지금 만삭된 몸을 나귀에 타고 끌고서는 어디까지 왔느냐 하면 이제 남부 지방인 베들레헴까지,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남쪽으로 8km 떨어진 마을이 베들레헴인데 그곳까지 온 거예요. 왜? 그게 조상의 고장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조상이었던 다윗이 고향이 어디라고요? 베들레헴이에요. 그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나셨다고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는 걸 그 예언을 이루시기 위하여 아우구스트라고 하는 로마의 황제에게 호적령을 내리게 하셔서 오셨는데 여관이 사람들이 많이 호적하러 왔기 때문에 여관이 동났어요. 거기에다가도 여관에 방이 있어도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방값이 내려갔을까요? 올라갔을까요? 올라가니까 감당할 수 없어서 돈이 없는 목수 가난한 요셉은 그 마구간을 빌려서 짚을 깔고 그 말 먹이통, 소 먹이통인 구유에 아기를 누이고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는 바로 이 물이 흐르고 흘러서 낮은 곳에 고이는 것처럼 예수님이 가장 낮고 천한 곳에 오셔서 이 어려움에 빠져 있는 도탄에 빠진 백성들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실 것이라 하는 이사야의 예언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은 낮고 천한 말구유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부자도 아니죠. 힘 있는 왕도 아니죠. 화려한 왕궁에서 태어나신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은 바로 십자가를 지시고 온 인류를 위하여 다 이루었다 남기시고 운명하시죠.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치 않고 이렇게 부활에 동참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셔서 이제 40일간 땅에 계시다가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성경 맨 마지막인 계시록 22장 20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이르시되, 다 같이 시작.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바로 우리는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그 말씀대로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기다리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자, 어떤 사람들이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느냐? 길이 참는 자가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로마가 내걸었던 구호는 팍스 로마나입니다. 이건 뭐냐면 로마의 평화, 로마의 말을 잘 들으면 평화를 얻는다는 거예요. 지금 팍스 아메리카, 이건 미국 말 잘 들으면 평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팍스 차이나, 중국 말 잘 들으면 평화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팍스 러시아, 그래가지고 러시아 말 잘 들으면 우크라이나가 평화롭겠다는 거예요. 이건 가짜 평화입니다. 역대 지도자들이 일어나 전부 이 팍스를 외치지만 그 평화에는 참된 평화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진정한 평화는 우리 주님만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따라하시죠. 열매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열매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자, 길이 참기 위해선 뭘 바라봐야 된다고요? 열매를 바라보아야 한다. 자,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700여 년 전부터 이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 땅에 메시아가 오리라는 것을 예언하기 시작했습니다. 메시아라는 말은 히브리 말이고 이 말이 헬라어로는 그리스도라는 말이고 한자로는 기독이고 우리나라 말로 이것을 그리스도라고, 크라이스트라고 하는 헬라어를 이제 우리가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헬라어, 영어로 크라이스트, 한자로 기독, 우리말로 그리스도, 이렇게 메시아를 번역하게 된 것입니다. 그 뜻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구세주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를 얼마나 간절히 기다렸느냐, 그 기다림을 안나라고 하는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누가복음엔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시작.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 매우 늙었더라. 그가 출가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된 지 84년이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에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자, 안나라고 하는 여자 선지자가 있었는데 이 선지자가 매우 늙었더라. 아주 늙었어요. 얼마나 늙었느냐? 시집간 후에 몇 살에 갔는지는 얘기가 안 나와요. 근데 옛날에 시집을 보통 몇 살에 갔을까요? 15세 갔어요. 예, 요새는 30에도 안 가지요. 예, 30에만 결혼하면 아우 요새는 빨리 간다고 막 그래요. 아, 그럼 15세 갔다고 치잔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남편이 몇 년 후에 죽어요? 7년. 그러면 몇 살이에요? 22살. 그리고 나서 과부된 지 몇 년 됐다고요? 84년. 그럼 지금 나이가 몇이에요? 106세예요. 이건 뭘 뜻하느냐면 옛날에 106세는요 거의 전설이에요. 예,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평균 수명이 37쯤 됐어요. 조선시대 27명의 임금님 평균 수명이 주치의사를 두고 살아도 47살이었어요. 80 넘은 거는 영조 한 분이었고요. 70 넘은 분이 세 분 있고요. 예, 65세 넘은 분이 몇 분 있어서 평균이 47세예요. 그러니까 106세 된 여인을 등장시키시면서 이 여인이 뭐를 했다고요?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다. 학수고대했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그 기다림이 얼마나 간절했던가 하는 것으로 이 안나라고 하는 여선지자를 등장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간절한 기다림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의 은혜를 전파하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들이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가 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7, 8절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자, 여기서 퀴즈 7절 8절 띄워주세요. 7절 8절을 보면서 길이 참아라는 말이 몇 번 나옵니까?
세 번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길이 참으라. 근데 길이 참는 방법을 오늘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데 그건 숨은 그림으로 밑줄을 안 그었어요. 한번 띄워주세요. 자, 어떻게 하면 길이 참을 수 있다고요? 네. 밑줄 안 친 것만 찾아보면 된다니까. 그러면 귀한 열매를 바라면, 열매를 바라보면 참을 수 있다. 따라서 열매를 바라보면, 열매를 기다리면 참을 수 있습니다.
열매를 바라보면, 열매를 기다리면 참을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신학생 때 안면도로, 이 안면이 없는 사람들인지 안면도라는 데가 있잖아요. 그 이제 수련회를 갔어요. 근데 안면도에 수련회를 갔는데 그 해에 가뭄이 들어가지고 참깨밭에 풀 뽑으러 갔는데 참깨가 요만하게 자랐어요. 20cm도 안 돼. 그런데 꽃이 폈어요. 그럼 그의 농사는 완전히 망친 거잖아요. 그래서 주인한테 물어봤어요. 이걸 다 뽑을까요? 그랬더니 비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때 농부들은 열매를 바라고 극한 상황에서도 길이 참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시골에 가면서 농사 짓는 분을 보면 반드시 뭐라고 인사합니까? 수고하십니다. 농부를 보면 무조건 수고하십니다 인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농부 앞에는 성경에도 뭐라고 수식어가 나오느냐? 수고하는 농부 이렇게 나와요. 세계에서 제일 하늘과 동업하는 직업이 뭐예요? 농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농업국가였기 때문에 농자 천하 지대본이라. 천하의 제일 근본이 농자, 농업에 종사하는 것이다. 그렇게 가르쳐 왔던 것이죠. 자, 농부에게 가장 중요한 건 기다림. 우리 신앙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기다림이에요. 그래서 시편 126편 5절로 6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려운 사정에 있습니까? 경제적으로, 육신의 건강으로, 자녀들의 문제로, 어떤 문제로 어려움이 있다 해도 길이 참고 열매를 바라보며 기다려 좋은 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성탄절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 인내의 반대말이 뭘까요? 인내의 반대말, 조급함. 예?
기다리지 못하는 것, 참지 못하는 것. 그런데요, 인내의 반대말, 속 반대말은 원망이에요. 원망을 왜 한다고요? 인내하지 못하니까. 자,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광야를 40년 뺑뺑 도는데 이들이 얼마나 중병에 걸렸느냐 하면 끝까지 중병을 앓았는데 그 병명이 뭘까요? 원망병이에요. 자, 성경에 보세요. 출애굽기 15장 24절 시작.
백성이 모세를 대하여 원망하여 가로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뭐 때문에 원망했어요? 물이 없다고 원망했습니다. 출애굽기 16장 2절 3절 시작.
이스라엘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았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온 회중으로 주려 죽게 하는도다.
뭐가 없다고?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11장 6절 시작.
이제는 우리 정력이 쇠약하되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자, 만나를 지금 먹고 살았어요? 죽었어요? 살았어요. 근데 뭐가 없다고? 정력이 없어졌다고. 예, 고기를 못 먹어서 지금 정력이 없다고 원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민수기 16장 11절 시작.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리는도다. 아론은 어떠한 사람이관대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예, 요건 왜 아론만 제사장 하느냐? 우리는 왜 할 수 없느냐? 그리고 지도자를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민수기 21장 4절로 5절 시작.
백성이 호르산에서 진행하여 홍해길로 쫓아 에돔 땅을 둘러 행하려 하였다가 길로 인하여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예, 뭐 때문에 원망하고 있어요? 길이 나쁘다고. 길이 나쁘다고. 이들은 어떤 것이나 원망했어요. 이 원망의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20살 이상의 남자들이 출애굽해가지고 두 사람 빼놓고는 전부 죽었습니다. 몇 명이 나왔는데? 60만 명. 20살 이상이 60만 명이 나왔어요. 어린아이와 여자는 뺀 거예요. 그 200만이라고 추산을 해요. 그런데 그 60만 명 중에 두 사람 원망하지 아니한 여호수아와 갈렙 빼놓고는 전부 광야에서 40년 만에 더 살지 못하고 죽었다.
원망병은 이와 같이 하나님께 벌을 받는 무서운 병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예, 서로 뭐 하지 말라? 원망하면 심판받는다. 여러분, 자녀를 키우면서도 식탁에서 감사하는 자녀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면 식탁을 당장 접으세요. 우리 어머니 할머니들이 애 키우는 거 보면 그냥 숟가락으로 쫓아다니면서 먹이거든. 그 버릇을 나쁘게 하는 거예요. 안 먹으면 당장 그냥 치우세요. 그렇게 해야 아이들이 감사하고 먹을 줄 아는 사람으로 자라게 됩니다. 예, 그래서 할머니 어머니가 키우면 사랑은 받는데 애들이 감사를 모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원망하는 것, 모든 일을 남을 탓하고 불평하는 것, 그것은 바로 마귀의 전략에 빠진 것입니다. 마귀는 불평하고 원망하게 만들고 하나님은 감사하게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14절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
우리 개인의 일뿐만 아니라 교회의 일도 이 나라의 일도 원망과 시비가 없이 서로를 축복하고 감사하는 그러한 가정, 그러한 교회, 그러한 나라를 이룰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본을 따라야 합니다.
본을 따라야 합니다.
예, 길이 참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고요? 본을 따라야 된다. 좋은 본을 따라야 된다고 하는 거죠. 오늘 야고보 사도는 길이 참을 것을 말씀하신 후에 이제 본을 보여주는 말씀으로 10절, 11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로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시니라.
자, 선지자들의 본을 따라라 하신 다음에 구체적으로 인물 하나를 들었는데 누구의 인내를 본받으라고요? 욥의 인내를 본받아라. 자, 욥은 얼마나 고난 중에도 원망하지 않고 원망하다가도 다시 회개하고 감사하고, 그래서 우리가 욥의 인내를 본받으면 반드시 인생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자, 이 세상을 살면서 고난이 없을 수는 없어요. 세상은 언제나 바람 불고 비 오고 언제나 폭풍우가 있는 것이 인생이지요. 그게 파도는 한 번 오는 게 아니라 갈마들인다고 그러죠. 계속해서 닥쳐오는 것이 고난이지요. 그런데 그 고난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비결을 로마서 8장 18절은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시작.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할렐루야. 우리가 천국에서 누릴 영광, 이것은 이 땅에서 고난과는 족히 비교할 수 없다. 이 땅의 고난은 조족지혈이다. 새 발의 피다. 우리는 영화로운 천국이 기다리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인내 경기의 챔피언 욥을 본받으라고 말합니다. 욥도 인간이었기 때문에 고난 중에 원망도 합니다. 이 문학을 하는 사람들은요, 욥기를 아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문학적으로 탁월한 표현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욥기 7장 다 같이 시작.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크게 여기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분초마다 시험하시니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나의 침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자여, 내가 범죄하였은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까. 어찌하여 나로 과녁을 삼으셔서 스스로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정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부지런히 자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라.
이 욥의 표현을 보세요. 하나님이 자기를 때리시는데 얼만큼 때리세요? 분초마다, 분분초초 나를 때리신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나를 침 삼킬 동안도 놓지 아니하고 나를 고통을 주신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나를 과녁 삼으신다. 그래서 원수들이 나에게 활을 쏘는 것 같이 고통을 당하고 있고 모든 것이 무거운 짐이 되고, 그리고 나는 결국 죽어 흙에 누울 것 같습니다. 이제 무덤에 들어갈 것 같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결국 그가 인내하며 승리하게 되지요. 그 까닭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우리를 끝까지 사랑으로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하여 로마서 8장 유명한 말씀을 남기고 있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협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모든 일, 환난, 곤고, 핍박, 기근, 적신, 위협, 칼 같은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의 줄이 우리를 붙잡고 있어서 결국은 우리가 넉넉히 이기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욥의 인내를 본받으십시오. 우리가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의 손으로 붙잡고 결코 놓지 아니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의 줄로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8장 17절 다 같이 시작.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선 고난 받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은 우리에게 주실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는 큰 영광임을 믿고 욥의 인내를 본받고 선지자들의 고난을 본받아 승리하는 십자가 용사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이제 대림절 마지막 날을 보내면서 길이 참는 인내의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열릴 성령의 열매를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어떠한 경우에도 원망하지 말고 감사하게 하여 주옵시며 욥의 인내를 본받고 선지자들의 인내를 본받아 마침내 승리하고 예수님을 마음의 구유에 모실 수 있는 성탄절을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